얘들아.
오,
Oh my god이다.
세상에.
이거 레몬?
제대로 보이지?
우와! 갑자기 소나기가 와요. 얘들아, 일로 와. 비가 갑자기 너무 와가지고 우리 다 비 맞았어요. 여기 앵무새도 있네.
너 어제 잠꼬대 영원한 거 기억나?
네.
너 갑자기 아빠 화장실 갔다 오는데 아빠 보더니 Can I? Can I?
아침부터
엄마 위험해. 엄마 위험해.
서핑.
위험하다고. 빵에 바뀌어. 엄마 손가락.
응, 줄게. 얘들아, 바닥 조심해. 수아야, 건우야, 엄마 닦아야겠다.
내 것 좀 나눠줄까 이따가?
호떡 같은 그런 느낌. 뭐지?
먹어봐 엄마가 한번.
이게 더 맛있지? 아, 여기에 시럽이 들어갔네, 안에. 메이플 시럽이. 밥을 제대로 먹어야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닐 건데, 자. 아, 여기는 왼쪽이 비보호야? 자기?
동물원.
몰라, 얘가 그냥 가길래 갔어.
엄마 동물원.
얘가
아니.
알렉 동물야.
와, 어떻게 산이 이렇게 생겼어?
브라키오사우루스?
얘들아, 산 봐.
엄마 브라키오사우루스 아니면
블라키오.
브라키오가 나올 것 같아. 와, 나 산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너무.
어제도 봤는데?
디플로스.
아, 나 마음에 안 들지.
얘들아, 이거 봐봐. 와, 풀냄새.
얘들아.
오.
Oh my god이다.
오, 무슨 노래인지 알아?
우와, 얘들아, 이 앞에서 봐봐. 자기 천천히 가.
문 열어줄까, 너네도?
이거 뭔지 알아? 노래? 뭔지 알아 노래?
야, 수아야, 멋있지?
이제 이게 끝이야?
야. 세상에.
이 앵무새도 진짜 대단해.
아. 저 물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저 폭포에서 나오는 거는?
와, 아쉽다. 차 렌트까지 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저희가 하와이 지금 5번째 방문인데 한 번도 지오반니 새우트럭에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 여행은 하루 렌트를 했으니까 좀 멀리 나왔어요. 드디어 먹게 되다니. 근데 맛있을까요? 생각하는 맛일 것 같긴 한데 사실 막 엄청 맛있다? 그게 유명한 만큼 제가 아주 솔직 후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로 와, 수아야.
아빠, 근데 병아리는 차이가 너무 많아서 무서워. 나 까고 먹을 거야.
그래, 여기.
표정이 수아 표정이 안 좋아. 이거는 레몬 버터 새우 하나랑 스캔디가 제일 popular하대요.
더 시켜야겠는데, 자기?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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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맛있어. 맛은 있는데 먹기 너무 불편하다.
그냥 기본 새우. 이 밥이 뭔가 다른가?
갈릭 많이 먹었어. 이제 이거 먹을.
밥이 좀 질어.
응, 아빠가 줄게.
진밥이랑 이 소스랑 해서 먹는 건 맛있는 것 같아.
뜨거,
짭짜름하다. 상상되는 그 맛. 갈릭 새우 맛. 짭짤한.
뜨거, 뜨거, 뜨거.
아, 건우야, 너 손에 막 엄마가 까줄게.
너 잘 깐다.
너 먹어. 내가 수아 까줄게. 자기 먹어. 밥이 너무 많은데, 자기?
어, 잘라 먹어.
그래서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맛있긴 한데 굳이 이거 먹으려 여기까지 오거나 그 정도는 아닌 맛?
아! 나 물 먹고 싶어.
물이 내가 갖고 올게?
이거 먹고.
내가 이거 까놓을게.
아, 떨어졌어, 레몬.
자, 수아 이거 입에 하나만 넣고 가. 이것도 한 입 먹고 가야 돼. 여기 사람들이 떨어뜨린 거를 다 먹네. 와, 진짜 빨라.
나 파이
파리가 왜 제일 싫어?
왜냐면 파이.
무섭다고? 파리가 너를 더 무서워할걸?
어, 여기도, 여기 요 앞에 있어, 계속.
그래? 낮게?
이 앞에 계속 있어. 요 얼굴이 계속 들쑥날쑥해, 요 앞에.
어? 어?
어, 여기 있다.
어?
그지? 보이지?
봤어, 봤어! 봤어, 봤어.
계속 있다니까, 여기. 보일 것 같지, 자기? 거기 봤어? 여기도 뭐 있는 거 아니지? 저쪽에 사람.
그래도 사람들이 다 거북이 보려고 기다리는 것 같아.
응.
거북이 찾았어. 거북이 찾았어요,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일로 와봐. 나 일로 와봐.
수아야, 이쪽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어, 여기 오잖아. 지금 올라오잖아.
여기 앉아봐.
어, 난 바닷속에 헤엄치는 게 신기한데?
그래? 저기 나와 있는 거보다?
어, 근데 신기하게 막 바닷속에서 계속.
철벅철벅?
My love.
와, 제대로 보이는데?
My unicorn.
진짜 제대로 보인다.
와, 엄청 커. 우와.
와, 제대로 보인다. 그지? 제대로 보이지?
우와.
Rainbow.
이거 비누 아니야?
야, 아니야.
비누 아니야? 맞아.
드디어 돌플랜테이션에 왔다. Train 출발하냐고 물어봐. 여기 아저씨한테.
When does the train start?
Train 마지막에 딱 왔다. 마지막에 딱 맞춰서 왔어요. Train이 못 탈 뻔했어요. 아, 저거 사진 찍어가지고 나중에 돈 받는 거.
어. 할까? 파도다.
다 녹아서 오네.
아니, 이제 이게 끝이래.
아니야.
마지막이래 이게.
갑자기 소나기가 와요. 얘들아, 일로 와. 비가 갑자기 너무 와가지고 다 비 맞았어요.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차피 맞았잖아.
몇 년째 안 망하고 오래 한다?
나 도깨구리 만졌어.
도깨구리가 있었어?
엄마 여기.
건우도 막아. 아? 참새야? 아기새?